생로병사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법. 탈무드에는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. 어느 날 한 제자가 랍비에게 물었습니다.
선생님, 사람은 왜 태어나고 왜 늙고 왜 아프고 왜 결국 떠나는 걸까요? 이 네 가지에서 벗어날 방법은 없습니까?
랍비는 미소를 지으며 작은 씨앗 하나를 손에 올려놓았습니다.
이 씨앗은 언젠가 싹을 틔우고 햇빛을 받으며 자라고 폭풍을 만나 흔들리고 마침내 꽃을 피우고 지겠지. 그런데 이 씨앗이 왜 비가 오느냐? 왜 바람이 부느냐? 왜 금세 시들어가느냐? 불평한다고 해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?
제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.
생로병사는 피할 일이 아니라 받아들일 일이다. 벗어나려 하면 고통이 되고 받아들이면 지혜가 된다. 자유는 거기서 태어난다.
우리는 태어날 때 삶을 선물 받았고, 늙는 동안 배움을 얻었으며, 아픔 속에서 강해졌고, 마지막엔 남겨진 이들에게 사랑을 남깁니다. 이 네 가지는 벌이 아니라 하나의 큰 순환입니다. 생 속에서는 감사가, 노 속에서는 겸손이, 병 속에서는 성찰이, 사 속에서는 의미가 자랍니다. 그 순환을 억지로 바꾸려 할 때 마음은 괴롭지만 그 흐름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. 그래서 진짜 자유는 이렇게 시작됩니다. 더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더 깊이 사는 것에서, 아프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아플 때 나를 돌볼 줄 아는 마음에서, 늙지 않는 것이 아니라 늙어가는 나를 품는 지혜에서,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남은 시간을 사랑으로 채우는 선택에서, 이걸 깨닫는 순간 우리는 생로병사의 굴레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.